법관의 심기를 거스르면 행여나 나에게 불이익이 올까봐 노심초사합니다. 그런데 법관들은 과연 국민의 심기를 거스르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국민의 심기를 거스리고 당사자의 심기를 거슬러서 어떤 불이익을 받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성찰하고 고민하셨는지 한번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법관으로서의 직무 또 지위 이런 거에 대한 존중은 어찌 보면은 민주 헌정 질서의 근간을 이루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법원에 드나드는 방청객들은 물론이고 일반 국민들까지도 법원이 제자리를 잡고 진정 국민들이 기댈 수 있는, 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언덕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여전히 간절하다는 것은 원장님들께서 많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어, 오늘 이 자리에서 원장님들과 어, 저희가 질의 답변을 나누는 과정이 어찌 보면 국민들과의 소통을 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기회일 수도 있다는 점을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원에서 오래 근무하실수록 경력이 쌓이실수록 아까 말씀드린 어떤 절제라는 미덕을 통해서 접하는 세상이 좁아지실 수 있고 접하는 사람들이 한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관이라는 신분이 갖고 있는 그 막중한 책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법관에게 당신 생각이 틀렸다, 이런 점을 고쳐라 라고 얘기하는 것을 주저하게 됩니다. 그것은 아마 옷을 벗고 야인으로 돌아오시게 되면 아마 뼈저리게 더 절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뭔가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국민들의 상식에서 우리 법원이 또 법관들의 판단 기준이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들을 계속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지금 대법원장께서도 국민의 눈높이에서 좋은 재판을 생각합시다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과거 어, 어제만 해도 저희가 이제 검찰 간부들을 모시고 국정감사를 했는데 그때 느꼈던 어떤 의사소통의 어려움과 지금 원장님들과 느끼는 의사소통의 어려움은 약간 제 입장에서는 좀 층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뭔가를 좀 감추고 변명하기 위해서 자꾸 못 알아듣는 척 한다고 느끼는 면이 있다면, 원장님들과의 말씀 속에서는 쉽게 알아들으실 수 있는 말씀인데도 왜 저렇게 못 알아들으실까 하는 지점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게 당사자 입장에서는 사법부에 대한 신뢰와도 연결될 수 있는 지점입니다. 법정에 가서 법관을 하느님처럼 생각하고 그 결정과 처분을 기다리고 있는 당사자들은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너무나 귀에 새겨서 듣고 자신의 말씀이 얼마나 전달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법관의 심기를 거스르면 행여나 나에게 불이익이 올까봐 노심초사합니다. 그런데 법관들은 과연 국민의 심기를 거스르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는 국민의 심기를 거스리고 당사자의 심기를 거슬러서 어떤 불이익을 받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과연 그만큼 성찰하고 고민하셨는지 한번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종의 폐습이지요. 주차장도 따로 쓰고 식당도 따로 쓰고 그릇도 따로 쓰고 법정 갈 때마다 직원들이 안내하고 이삿짐도 싸서 붙여주는 사람이 있고 지금 많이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수원고등법원장님께서 기사가 과장된 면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 제가 충분히 공감하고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남아있는 폐습이 있을 수 있고 아직도 남아있는 식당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없애주셨으면 좋겠고요. 법관은 판결로 말한다고 합니다. 수원고등법원장님 맞죠?
맞습니다.
네. 법관은 판결로 말하는데 화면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법관은 항상 반말로만 합니다. 이게 과거에 화제가 됐었는데 칠십 년 만에 헌정사상 처음으로 존댓말을 쓴 판결문이 나왔다. 벌금을 지급하십시오. 기각합니다. 서류를 열람하게 하십시오. 한다가 하십시오로 되는 것이 여전히 저항이 많고 여전히 뿌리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문장이 번잡해질 수 있다. 길어질 수 있다. 쓰는 사람의 노력이 더 들어갈 수 있다. 전적으로 다 법관의 관점입니다. 국민의 관점에서 한 번만 생각해 보신다면 이유까지 다 존댓말을 쓰는 게 어렵다면 주문에서라도 시작할 수 있는 일 아닌가. 어째서 국민들은 지금은 법대의 높이가 신법정들은 다 높이가 내려와 있죠. 그리고 실제로 어떤 판사님이 내가 법정에 늦어가지고 다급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법관 전용 출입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방청객 통로로 들어가다 보니 법대가 얼마나 높은지를 실감했다. 이런 글을 쓰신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늘 높게만 봐왔던 법원장님이 언제쯤 국민들과 눈높이를 맞출 수 있을지, 언제쯤 국민들의 심기를 거스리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을지, 그리고 법관들의 절차 탁마에만 기대지 않고 국민들이 어떻게 법관들을 감시하고 법관들의 상식 수준을 높일 수 있도록 어떤 통로를 마련해서 소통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깊이 고민하고 또 법원 구성원들과 함께 정말 허심탄회하게 논의하셔야 할 책임이 원장님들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국정감사장이 그런 거를 좀 다시 생각할 수 있는
네.
소중한 계기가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국민들은 여전히 가장 힘들고 약한 사람이 기댈 수 있는 언덕은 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형사법정에서 과연 당사자 대등의 원칙이 구현되고 있는지를 여쭤봤던 것입니다. 왜 피고인들은 법관의 지위에, 소송 지위에 불응하게 되면 엄청난 불이익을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왜 검사들은 늦어도 사과하지 않고 소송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아도 다음 길에 하겠습니다라는 말로 넘어가고, 왜 재판장은 그걸 그냥 받아주고 질책하지 않고 판결문으로 나오는 과정에서 피고인들을 훈계합니다. 같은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피고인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반성하겠다는 말씀을 계속 거듭해서 법관 앞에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공소권을 남용하고 무죄 판결을 받는 검사들이 그렇게 반성하고 성찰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그리고 법관들이 그런 검사를 준엄하게 질타하신 적 있습니까? 이건 공정하지 않습니다. 바로잡아 주.